혹시 아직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가장 가치 있는 보화이자 진주이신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그 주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그 보화를 이미 발견하셨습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그 가치를 아는 것에만 그치지 말고 더 값진 것을 얻기 위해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 보화와 진주를 값을 지고 지불하는 것입니다. 발견만 했다고 해서, 그래서 교회에 나오고 성경의 내용을 안다고 해서 이 보화, 이 진주 이것이 그냥 내 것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것. 그것을 값을 주고 사야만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설교를 준비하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교회 곳곳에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그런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일일이 구구절절 다 설명하면 연말 시상식장 분위기가 될 것 같아서 <laughs> 말은 못하겠지만, 어제도 교회 이렇게 둘러보는데 곳곳에서 이 헌신하고 수고하는 손길들이 있었어요. 주일에 식당 봉사하기 위해서 전날 항상 나와서 토요일마다 식사 준비를 하시는 권사님들의 모습이 보이고, 우리 안수 집사님들 어제도 옥상에 이 방수공사 하는 것 때문에 올라와서 교회 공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하는 것들을 준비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 손을 가는 손길들, 그리고 우리 교회 장로님들 곳곳에서 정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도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며 헌신하는 손길들, 그 은혜의 손길들이 곳곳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헌신을 하는 분들, 왜 그런 헌신을 하면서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걸까요? 내 인생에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값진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 삶의 변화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간 삶의 흔적들이 있다면 그 이유가 뭡니까? 더 값진 것을 얻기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내가 헌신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며 나아갔던 그 삶의 과정들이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비유에 나오는 농부와 상인은 그들의 인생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찾게 된 바로 그 순간이 지금까지의 삶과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삶의 경계가 나뉘어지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바뀌게 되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 경계에 서 계신 분들 계십니까? 세상과 예수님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전부를 걸어도 아깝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사랑의 주님, 우리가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영원한 가치이신 주님을 따르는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보배롭고 존귀하신 가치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붙잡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 갈망하게 하시고 이 세상이 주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가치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그 믿음과 마음 가지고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믿음의 발걸음을 담대하게 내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바라보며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역사가 넘쳐나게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은혜의 길, 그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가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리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주님의 뜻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뜻과 계획 안에 온전히 머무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뜻과 계획 안에 온전히